2월 25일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자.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까지 목수일을 하셨습니다. 예수가 목수일을 할 때는 단 한 사람도 예수를 핍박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이끌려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누명을 쓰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3년여의 많은 짧은 공생애 기간 동안 유대인들을 통한 사단, 마귀의 핍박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핍박해도 죄로 인한 저주, 질병, 고통 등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절대적인 권세와 능력 앞에 마귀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우리도 성령 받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 때는 핍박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로 구원받아 거룩해지고 성령이 충만해져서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는 핍박이 오기 시작합니다. 악한 마귀 역사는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앞길을 필사적으로 가로막고 핍박합니다. 그러므로 핍박이 오거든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내가 예수님과 동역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하면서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예수께서 십자가라는 고통을 지고 온갖 핍박 속에 죽임을 당하셨으나 3일 후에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듯 우리도 핍박 뒤에 면류관이라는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허물려 핍박이 가해질 때 내가 아노라, 너의 마음을 공감하노라, 저를 불쌍히 여기라, 저를 긍휼히 여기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심정에 마음을 맞대고 귀를 기울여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저희들을 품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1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